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증거할 말씀은 에바다, 에바다라는 설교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에바다의 뜻은 뭐냐? 열리다는 그런 뜻입니다. 에바다가 뭐라? 열리다. 열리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서도 막혀 있는 것이 있으면 다 열리는 그런 역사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모든 인생의 문제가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들음으로 다 열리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예수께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온 그 사람들이 예수께 나와서 안수하여 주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누가? 귀 먹고 말 더듬거리는 사람. 이러한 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간 거예요. 누가 앞에? 예수 앞에. 뭐 하려고? 안수하여, 예수께서 안수하여 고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그 당시에 뭐 의사가 없었겠습니까? 약이 없었겠어요? 예나 지금이나 의사도 있고 약이 다 있, 있습니다. 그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양반이 뭐 병원에 안 가봤겠어요? 어? 의사를 안 찾아갔겠어? 뭐 약을 안 먹어보겠습니까? 약을 먹고도 의사를 찾아가도 이 귀 먹은 거, 이 귀가 먹은 거, 귀가 먹었다는 건 뭡니까? 귀. 귀가 안 들린다는 이야기예요. 귀 먹으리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 뭐냐면은 말을 더듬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혀가 꼬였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혀가 꼬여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더듬는 거예요. 정상적인 혀로서 이게 활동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활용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예수께 데리고 왔겠어요? 예수님이 보니까 이 마을 저 마을 또 이 도시 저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예수 천국 복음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이 천국을 증거하면서 죽은 자도 살리고 귀머거리도 고치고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말 못하는 벙어리도 고치고 또 혈루증 걸린 여인도 고치고 눈봉사도 눈을 뜨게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병든 자들, 또 마귀에 덮으신 자를 또 마귀를 물리치고 정상적으로 또 이렇게 돌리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가 예수님이 행했던 것이. 이러한 소문이 뭐냐면은 온 도시마다 마을마다 전파가 되니까 오늘 본문에도 뭐냐면은 사람들이 뭐냐면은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예수께 데리고 온 거예요. 아! 저 예수께 가면은 이 병을 예수님이 고쳐주신다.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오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된 말이에요. 인생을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특히 어른들은 뭐 직, 뭐 직장 문제, 그 다음에 이게 금전 문제, 또 여러 가지 또 인생의 문제도 있을 수가 있고, 또 뭐 부모들은 또 자녀 문제라든지, 또 경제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도 회사 가면은 또 상하관계 문제, 또 동료 간의 문제, 여러 가지 또 일, 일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부부 간의 문제도 있고, 부자 간의 문제도 있고, 이웃 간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는 거예요. 이러한 문제를 갖다가 우리의 힘으로 해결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주님께 나와서 그 문제를 기도로서 맡길 때에 주님께서 아하, 그 문제를 딱 들어보고 아, 요거는 내가 문제를 해결해 주겠지. 딱 결단을 서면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서 나와 귀 먹고 말 더듬는 자에게 안수를 하셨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신유의 은사를 가지고 치유하는 역사를 뭐 사람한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내세우는 걸 싫어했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따로 부른 거예요. 따로. 알겠습니까? 따로 뭐냐면은 이 귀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따로 불러가지고 뭐냐, 무리들이 없는 곳에 따로 이렇게 어느 장소에 가서 뭐냐면은 예수님이 딱 안수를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안수를 했느냐? 귀머거리니까. 자, 여러분 귀에 손가락 넣어봐요. 이렇게. 자, 전부 다 성모도 이 귀 이 손가락에 넣어봐요. 두 개 다. 여기도 넣어. 여기, 여기도 넣어. 두 군데 다.
이래 넣고 귀머거리니까 귀를 넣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면 환청에 있는 사람들 예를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귀가 잘 안 들리는 사람들, 그 다음에 그, 그 뭐 귀뚜라미 소리 나는 거 뭐라 해 그거 어? 귀, 어?
이명, 이명, 이명.
아, 이명이 있는 사람들. 이 시간 뭐냐면은 내가 딱 할 따라 해. 알았어? 이제 이런 식으로 내가 딱 집어넣은 거예요. 이래가 먹, 먹고 넣고 뭐라 했겠어? 이제 따라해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사렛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귀 안에 있는 질병들은
모든 귀 안에 있는 질병들은 떠나가라.
내려가라! 에바다 해라!
떠나가라.
에바다 해라! 에바다 해봐. 에바다!
에바다.
에바다!
에바다.
이 열리라는 거예요. 열리라는 거예요. 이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다 손가락 빼고. 그래 예수님 이렇게 한 거예요. 이, 그 이제 귀머거리가 귀가 먹었으니까 이렇게 손가락을 집어넣은 거예요. 이래갖고. 이래갖고 뭐냐? 에바다! 이런 수신아가 에바다 한 거예요. 열리라 이 말이에요. 열리라는 것은 귀머거리니까 들리라 이 소리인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겠습니까? 들리게 된 거예요. 요새도 보니까 그 유튜브 보니까 원준상 그 선교사가 있는데 저 외국에 몬천데 돌아다니면서 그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신유의 은사를 가지고 초대교회 그 어? 사도들이 했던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저, 저 어디 어느 나라 가서 보니까 교회 가서 이제 왔는데 귀머거리 있었어. 이 귀, 귓구멍이 손가락 이렇게 예수님과 똑같이 하더라고. 귓구멍을 손가락 집어넣어가고 이래 넣어가고 열리라! 에바다 하니까 딱 들리는 거야. 이래가 팍 하고 빼고 나니까 그 사람이 들리는 거야. 그래 귀에 대놓고 말을 해보는 거야. 들리느냐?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뭐냐? 오늘날도 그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이야. 믿는 자에게. 알겠습니까? 믿는 자에게 에바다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고 이제 귀가 들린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예수님의 손에다가 손가락에다가 침을 택 받은 거예요. 택 받아가지고 어떻게 했다? 그 혀가 이게 꼬여 있으니까 그 혀에다 이렇게 침을 붙이면 된 거예요. 대면서 뭐라 했냐면은 하늘을 우러러 탄식했다. 기도해야 돼 이 말이에요. 무슨 기도했겠습니까? 이제는 하나님 예수님 이 기도를 한 거예요. 처음에는 뭐냐면 저 귀가 귀머거리인데 귀를 잡고 있는 더럽고 싹한 사탄 마귀, 귀머거리 마귀가 물러가고 귀는 들릴지어다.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뭐냐면은 저 속에 어? 귀머거리 귀신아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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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외쳤어. 그러면 도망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침을 택 받다가 예수님이 그 혓바닥이 뭐냐면은 이 사람 이 말을 못하니까 혓바닥 침을 택 받아갖고 딱 침을 바닥에 내려갖고 그 상대방이 혓바닥에 딱 댄 거예요. 대갖고 기도를 해요. 하나님 이 혀를 풀어주옵소서. 마귀가 잡고 있는 저 혀를 풀어주옵소서.
더듬, 더듬는 것이 사라지고 정상적으로 말을 할 수 있도록 혓바닥을 고쳐 주옵소서. 딱 기도를 한 거예요. 그 어떻게 됐습니까? 혓바닥이 정상적으로 풀린 거예요. 말을 하게 된 거예요. 알겠습니까? 말을 더듬더듬 하는 거예요. 아버지 하면 어, 뭐, 뭐, 이래 한 거든 이제 아버지 바로 정상적으로 딱 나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래갖고 뭐냐면 예수님이 고쳐버린 거예요. 뭐 어떻게 했을 때? 에바다! 에바다 몸이 열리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열린다는 것은 뭐냐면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귀머거리도 이제 예수님이 기도함으로 귀머거리 귀신이 물러가고 귀도 들리게 되고, 혀도 꼬인 것이 말 더듬거리, 말 더듬거리는 그 언어가 뭐냐면은 예수님이 침을 택받아가 침을 묻히고 하나님 기도한 거예요. 저 혀가 풀려서 정상적인 혓바닥이 되게 하소서 했을 때 말이 정상적으로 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느냐? 딱 한마디 했어. 에바다. 알겠습니까? 에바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내가 삼십이 절부터 어, 삼십, 어, 삼십오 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그의 양귀에다가 집어넣고 또 침을 뱉다가 그 혀에다가 손을 대고 하늘을 우러러 탄식했다. 이는 뭐냐면 하나님께 기도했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이 병을 나사도라고. 기도하고 나서 뭐라 했냐? 바로 말합니다. 에바다! 따라해봅니다. 시작. 에바다! 열려라!
열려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근심 걱정이 뭐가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 문제가 있습니까? 에바다! 외치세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문제를 해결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물질 문제든 자녀 문제든 어? 뭐 질병 어떤 문제라도 에바다는 역사 이 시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디 가다가 전도를 갔는데 귀머거리가 안에 있다. 한번 해봐. 귓구멍 손가락 넣어갖고 어? 기도해. 하나님, 이 귀머거리 속에 있는 귀머거리 귀신을 결박시키고 무지개를 돌리시고 귀가 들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그래 기도하고 나서 에바다! 세 번 했죠. 에바다! 에바다! 그래 해봐. 기적이 일어날 거야. 누가 알아요? 그러면 뭐냐면은 그 귀머거리가 귀가 들리는 역사 일어날 겁니다. 알겠습니까? 믿는 자에게, 알겠습니까? 믿고 간구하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오늘날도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음, 가능합니다. 이걸 잘 기억했다 써먹어. 그 다음에 저 사람 말 더듬거리다 이러면 몰래 침을 딱 붙여갖고 혓바닥 한번 대어보는 거예요. 대면서 <laughs> 대고 대고 뭐니 대고 기도하는 거예요. 야! 이제 하나님 기도. 하나님, 저 혀를 잡고 있는 어? 말을 못하게 하는 저 귀신 물리치시고 혀가 풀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나서 바로 어떻게 하라? 혓바닥 떼어놓고 에바다! 에바다! 세 번 외쳐. 그럼 혀가 딱 풀려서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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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놈이 이제 딱 바로 말을 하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 예수님 모범을 보여주셨으면 안 보여주셨습니까? 오늘 이 모범을 보여줬다는 것은 뭐냐면 너희들도 그래 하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오늘날 뭐 주의 종만 이런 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녀가 만약에 어디 아프다 이러면 아픈데 손 얹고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고 예수 이름으로 이 질병아 물러가라! 그걸 외치면 되는 거예요. 에바다! 외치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분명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주님이 에바다를 외쳤을 때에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꼭 풀어져서 말이 분명해졌다고 이렇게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니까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꼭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다. 그러니까 귀가 들리고 정상적으로 말을 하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오늘날에도 병고침의 역사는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를 들어 목사가 오늘 본문과 같이 긴머리가 있, 어, 있다면은 긴머리 그 손 양귀에다 손가락 집어넣고 하는 게 긴머리 귀신아 물러쳐 주시라고 이렇게 하는 기도하면 기도를 먼저 해야 돼. 하고 나서 귓구멍에 뭐 손가락 넣었으니까 뭐라 에바다를 외쳐야 돼. 예수님 같이 에바다! 에바다! 에바다 하면 이제 귀신이 도망가고 귀가 들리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대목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우리 조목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을 전도하여 가서 그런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세요.
아멘.
알겠습니까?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권세와 능력, 알겠습니까? 귀신을 축사하는 능력, 병을 고치는 능력을 줄 줄 믿습니다.
아멘.
또 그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께서는 병 고치는 이 은사가 있었기 때문에 귀 먹고 말 더듬자를 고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동일하게 뭐냐면은 이런 은사가 우리 믿는 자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왜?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기 때문에. 무슨 말 알겠습니까? 무슨 말, 무슨 말 이해갑니까? 음. 이 초대교회, 초대 그 예루살렘 교회 때도 보면은 베드로가, 베드로가 뭐냐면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다 들어갈 때에 문 앞에 보니까 앉은뱅이 거지가 앉아 있는 거예요. 이 앉은뱅이는 자기 스스로 뭐냐면은 이 일을 내가 돈을 못 벌으니까 항상 뭐냐면 교회 앞에 이제 누가 앉은뱅이를 갖다 주는 거예요. 왜? 거기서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구걸하기 위해서. 지금도 보면 여러분들 저 뭐 특히 서울이나 안 그러면 역전이나 어디 뭐 저 어디 고속도로 터미널 이런 데 가보면은 그런 거 많잖아요. 앉은뱅이들 앉아가 한숨 주시죠. 깡통 하나 놔놓고. 그거 똑같은 거예요. 그럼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뭐 어떤 사람 뭐 백 원짜리, 어떤 사람은 뭐 천 원짜리, 어떤 사람 만 원짜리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기 일을 못 하니까. 그래 앉아갖고 한, 한 푼 줬어 하고 앉아있은 거예요. 이렇게. 삼십팔 년 병자가.
그거는 이제 뭐냐 베드로가 본 거예요. 베드로 사도가. 그러면서 뭐냐 이걸 보니까 아이고 이마가 지금 또 이 구걸하러 오는구나. 그걸 알고 있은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은 이 베드로가 그런 거예요. 나는 지금 돈이 없다. 그러나 내가 갖고 있는 게 있다. 그게 뭐냐면 병 고치는 은사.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냐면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땡긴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멘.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난 거예요. 벌떡. 그것도 뭐냐면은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면서 일으키니까 어디냐면 발목과 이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가고 뛰어서, 뛰어서, 뛰어서서 뭐 걸었다 했습니다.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사도행전 삼 장 구 절에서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이 앉은뱅이는 사도 어, 그 베드로에게 동전을 몇 푼을, 몇 푼을 요구했지만은 이 베드로는 정확하게 그 사람에 대한 진단을 한 거예요. 영적 진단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필요한 동전 몇 푼이 아니다. 저 앉은뱅이를 고쳐주는 거다. 어?
아멘.
정확하게 진단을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뭐냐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땡겼을 때에 믿음으로 벌떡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이게 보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앉은뱅이는 그냥 앉은뱅이만 고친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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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내용, 그, 그 베드로 그 사건을 보면은 뭐냐면 이, 이, 나고 나서 뭐냐면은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 했어요. 알겠습니까? 함께. 함께 들어가서 뭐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 뭘 이야기합니까? 이, 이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어? 그러니까 이제 앉은뱅이 지가 느낄 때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예수님 살아계시는 그걸 믿고 같이 들어가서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그럼 뭐냐면은 몸만 고친 게 아니고 영혼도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알겠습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종들이 뭐 귀신 들린 자를 물리치고 뭐 병들을 고쳐가는 이유는 뭐냐면은 단순하게 그 어떤 치료 행위에 그치는 게 아니고 이런 걸 통해서 어? 예수를 믿게 해서 하나님 자녀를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거 하는 거예요. 그 작업을. 어? 그래서 이게 뭐냐면 예수님 십자가 사건도 증거하면서 이제 예수님 영접시키는 거예요. 그걸 치유된 자들에게. 그냥 귀신만 물리치고 병든, 병든 고쳐보면은 그것으로 끝인 거예요. 그럼 영혼 구원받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어느 한 사람은 그 속에 있는 귀신을 물리쳐놨더만은 마음은 소제된 거예요. 귀신은 떠나간 거예요. 그 마음이 어떻으면 빈 상태가 되어 있은 거예요. 근데 예수를, 예수님을 믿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 영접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간 귀신이 나, 나가, 나가지고 몇, 몇 귀신을 데리고 왔어. 일곱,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속에 몇 귀신이 들어서 여덟 귀신, 여덟 귀신이 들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걸 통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귀신을 물리치고 병, 병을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복음을 전개해서 예수를 믿게 하는 게 중요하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복음을 전개해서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해서 병든 자도 고치고, 어? 귀머거리도 고치고, 이 말 못하는 이 말 더듬이도 고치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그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가하는, 전가, 전가해서 영구원하는 게 목적이, 목적을 위해서 병든 자도 고치고 귀신을 물리치는 것이지, 그 병 고치는 그, 그것이 목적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왜? 세상에도 의사가, 의사도 있고, 뭐 약도 있고, 그 의사들도 있고, 또 뭐냐면은, 저 뭐냐, 안 믿는 타종교도 뭐냐면 귀신의 힘을 빌렸어. 어? 나름대로 병도 고치고 다 한다 이 말이에요. 알겠어요? 무슨 말 알겠어요? 뭐 절에 가면 병 안 고치는 줄 압니까, 스님들이? 모든 무속인들이 병 안 고치, 다 고칩니다. 알겠습니까? 그것도 귀신의 힘을 빌려서 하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 힘? 예수 이름 성령의 힘을 빌려서 하는 거예요. 성령의 권세로. 사탄아 물러가라 물러가고, 어? 이 질병가 물러가면 질병 물러가는 거예요. 성, 성령의 불이 임해가 성령, 성령께서 태워버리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귀신을 태워버리고 제약들을 태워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뭐냐? 오늘날에도 주의 종을 통해서 성도를 통해서 이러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만 있은 게 아니다. 예수님 당시에 있은 게 아니다. 오늘날 동일하게 어, 열두 제자들에게 일어났고, 그 다음에 칠십, 칠십 인 그 예수님 제자에게 일어났고, 오백 명 형제 중에서도 이제 뭐냐면은 백이십 명 문도 마가다락방에 성령 세례를 받은 백이십 문도에 일어나서 그 또 백이십 문도 그 열수, 그, 그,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사들이 또 예수님이 구원받고, 오늘날 또 디모데나 또 오늘 그 뭐고 오늘 수많은 목회자들 또 성도를 통해서 이러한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은사는 뭐냐, 목사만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평신도도 뭐냐면은 다 은사가 주어집니다. 알겠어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니까 예수께서는 병 고치는 은사가 있었기 때문에 귀 묻고 말 더듬자를 고칠 수 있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도 뭐냐면은 예수님의 믿음의 대를 이은 초대교회에서도 베드로가 뭐 수제자로서 뭐 이런 일을 행, 안전병을 일으킨 거예요. 왜? 예수님으로부터 그, 그런 능력을 부여받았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오늘날에도 주의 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이 사도들이 행했던 이 안전병을 일으키는 어? 이런 능력을 부여받았다 이 말이에요. 은사를 부여받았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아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도 병을 고치는 그런 은사를 부여받습니다. 자기 원하면은, 자기가 간구하면 줍니다. 알겠습니까? 누가? 성령 하나님께서. 어떤 목회자만 병 고치는 게 아닙니다. 알겠어요? 성도들 자기가 고치, 나는 그런 은사를 받아가지고 열심히 전달해 사용하겠다 하면 줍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귀신도 물리치고 또 병들을 고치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병고침의 기적의 이름, 역사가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귀신도 물러가고 예수 이름으로 질병도 물러가는 겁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죄도 사해지는 거고 예수 이름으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도 다 해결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것이 물질 문제든 뭐 질병 문제든 어떤 어떤 문제든 간에 다 해결해 줍니다. 알겠습니까? 누구에게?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예수 이름으로 어? 선포하는 자에게.
저 여러분들 이러한 사실도 믿으시고 예수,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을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의 문제들이 있습니까? 그 문제를 예수께 아뢰고 에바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질 문제도 에바다! 건강 문제도 에바다! 구호 문제도 에바다! 병고침의 문제도 에바다! 인생의 모든 문제가 에바다하는 그런 성령의 역사, 알겠습니까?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르짖어 에바다는 그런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에도 여러분 분명히 아세요. 병고침의 확신 있는 자에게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나고 또한 인생의 재반의 문제가 에바다는 그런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시기를, 일어난 것을 믿고 여러분들 이 예수 이름의 능력, 복음의 능력을 만인들에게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고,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내가 먼저 에바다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내가 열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물질 문제도 열리고 건강 문제도 열리고 모든 인생의 재반의 문제가 열리고 가정의 문제, 알겠습니까? 교회 문제, 나라 문제 다 해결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주체가 되어야 돼요. 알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나아갈 때에 성령의 권세와 능력으로 어? 예수 이름으로 맹령하고 나아갈 귀신이 어? 떠나가고 문제가 해결받고 어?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그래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